안녕하세요, 리얼타임입니다. 오랜만에 나오신 호주님. 자, 그럼, 어, 뭐야, 코미님. 몇 개 있죠?
좀 많아요. 육천 개.
돈 플레이를 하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유튜브 요즘 어떻게 돌아가요?
어, 음, 자, 잘 가요. 자, 갑시다.
이제 천 가야지.
천 갈 거예요?
방금 전에? 그럼 내가 아, 너무 아까워요.
자, 백구십사 갔습니다. 아깝네요. 그럼 저거 한번 해보시죠.
네.
자, 지난번에 실수를 해가지고.
좀 빨리 죽었죠? 검투사,
아! 팬티.
검투사 팬티 색깔은?
가시죠.
정답.
자, 가보시죠. 자, 잠깐만요. 캐릭터 사도 되나요?
캐릭터요?
네.
안 됩니다. 유튜브라서 사게 해줄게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제가 그럼 캐릭터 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캐릭터 뭐 사볼 거냐면
과연 이천 개로 두 개 사도, 아, 네, 이천 개짜리 두 개 사도 되고.
해군제도?
아, 아, 왠지 안 좋을 것 같은데?
살까요?
잠깐만요. 자, 그럼 영상을 다시 체크해볼게요. 자, 자, 저, 어떤 애가 나타나서, 자, 이거 잠깐 다른 거 좀 사도 되죠?
다른 거요? 돈, 돈으로요?
네.
페인트공?
가면서 합시다. 저희가 지금 학교 끝나고 음, 가는 중이에요. 그냥 너가 캐릭터 뭐 살지 결정하고 다시 시작할래. 알겠지? 네. 지금,
그러면 리얼타임님 캐릭터 뭐 할, 뭐 살지 결정하고 다시 가, 들을게요.
네.
네, 페인트공.
그럼 이걸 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위해 도와주신 호주님 감사합니다.
페인트공. 생각보다 좋네요.
어, 갑시다.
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네, 호주님 동생. 음, 안녕. 네, 안녕. 다음에 만나요. 네, 감사드립니다. 바이.
바이.
바이. 점점점. 바이.